독거노인이 꼭 알아야 할 사회보장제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혼자 생활하시는 어르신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내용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힘든 건 생활비 걱정, 병원비 걱정, 그리고 외로움이지요. 그런데 알고 보면 나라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한 제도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나는 해당이 안 될 거야, 복잡해서 못하겠어 하면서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몰라서 못 받던 지원금부터 생활에 꼭 필요한 복지 서비스까지 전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부 생활비 지원제도. 1. 기초연금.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건 기초연금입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 가운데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월 최대 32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70세 박 할머니는 국민연금이 거의 없어서 생활이 힘드셨는데요. 기초연금을 신청해서 한 달에 30만 원 정도를 받고 계십니다. 이 돈이 한 달 식비에 큰 보탬이 되죠. 신청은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서 가능하고 서류는 신분증, 통장 사본, 재산 확인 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나는 못 받을 거야 하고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 기초생활보장제도. 생활이 정말 어렵다면 기초생활보장제도도 있습니다. 이건 크게 네 가지 지원이 있어요. 생계급여 매달 현금으로 생활비 지원, 의료급여 병원비 대부분 나라에서 부담, 주거급여 월세 전세 집수리 비용 지원, 교육급여 손자 손녀가 있으면 교육비 지원. 예를 들어 홀로 사시는 김어르신은 월세 때문에 늘 고민이셨는데 주거급여를 신청해 월세의 절반 이상을 지원받고 계십니다. 이 제도도 주민센터에 가서 상담하면 본인이 어떤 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다 안내해 줍니다. 2부 건강과 돌봄 지원. 3. 건강보험 그리고 노인장기요양보험. 나이가 들면 제일 큰 걱정이 병원비죠. 건강보험 덕분에 병원비의 20에서 30%만 내면 되지만 그래도 부담이 큽니다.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게 노인장기요양보험입니다. 65세 이상이거나 병으로 거동이 불편한 분이 신청할 수 있어요. 이걸 받으면 어떤 서비스가 있느냐? 간호사나 요양보호사가 집에 와서 도와드리고 주간보호센터에 가서 낮 동안 식사운동 돌봄을 받을 수도 있고 필요하면 시설 요양도 가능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되죠. 4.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하나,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도 있습니다. 이건 기초연금이나 장기요양보험처럼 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사람이 직접 도와주는 서비스예요. 돌봄 선생님이 정기적으로 찾아와서 말벗이 되어주고 밥이나 약 챙겨드리고 필요하면 장도 받아줍니다.
혼자 계셔서 외로운 어르신들께 정말 소중한 제도입니다. 신청은 역시 주민센터에서 가능하고 소득이 많지 않고 돌봄이 필요한 분들께 지원됩니다. 3부 위기 상황 지원. 5. 긴급복지 지원. 살다 보면 갑자기 위기가 올 때가 있죠. 예를 들어 갑자기 병원에 입원하게 되거나 월세를 못 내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을 때, 그럴 때 바로 도움을 주는 게 긴급복지지원제도입니다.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에 생계비, 병원비, 주거비를 빠르게 지원합니다. 이건 빨리 신청하는 게 중요합니다. 129번 보건복지상담센터로 전화하면 바로 상담과 연결됩니다. 한 어르신은 아들이 갑자기 사고를 당해 수입이 끊겼는데 긴급복지 덕분에 몇 달간 생계비와 주거비를 지원받고 위기를 넘겼습니다. 어르신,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위급할 때는 꼭 연락하세요. 6. 응급안전안심 서비스. 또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혹시 집에서 쓰러졌을 때 아무도 몰라주는 상황이죠. 그럴 때를 대비한 게 응급안전안심 서비스입니다. 집에 센서를 설치해서 움직임이 없으면 자동으로 알림이 가고 필요하면 응급구조까지 연결됩니다. 이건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경우가 많으니 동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 사부 사회 참여와 여가. 7노인 일자리 사회활동 지원. 혼자만 집에 있으면 더 외롭습니다. 나라에서는 어르신들이 조금이라도 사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노인 일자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 관리, 어린이 등하교 도우미, 학교 급식 보조, 전통시장 안내 같은 일을 할 수 있고요. 월 20만 40만 원 정도 수입도 생깁니다. 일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건강에도 좋고 일석삼조죠. 신청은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이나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8. 무임 교통 그리고 문화복지. 65세 이상 어르신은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시내버스나 기차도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또 박물관, 고궁, 국립공원은 무료 또는 절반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혜택들을 잘 활용하면 적은 돈으로도 즐겁게 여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5부 치매 국가 책임제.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치매 국가 책임제입니다. 치매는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각 지역에 있는 치매안심센터에서 무료 검진을 받을 수 있고 조기 진단이 나오면 약물 치료 지원, 낮 동안 돌봄 서비스, 가족 상담까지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사는 이 어르신은 기억이 자꾸 가물가물했는데 센터에서 검진받고 약을 복용하면서 일상생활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주변 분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꼭 검진을 권해드리세요. 자, 오늘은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사회보장제도를 8가지로 나누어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생활비는 기초연금, 기초생활보장, 건강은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돌봄 서비스, 위기 상황에는 긴급복지, 응급안전서비스, 사회참여는 노인 일자리, 무인문화복지, 그리고 치매 국가 책임제까지. 이 모든 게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된 제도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지 말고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해 보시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